아, 이뻐, 이뻐, 이뻐.
도깨비.
아, 아, 멋있다, 진짜.
네.
아, 어? 한번에?
에?
어, 줄리안이야?
아니야. 리틀 줄리안.
어.
저는 엄마 벨라고요. 여기 아기 자고 있는 사 개월 아기 밀라.
아, 너무 귀여워.
조나단.
안녕하세요. 조나단.
캐나다 퀘벡 청소자들 페라리 가족입니다. 저희는 지금 퀘벡시티 아브라함 평원에 와 있는데요. 올드 퀘벡의 멋진 풍경이 한눈에 이렇게 보이죠? 플로깅을 같이 하면서 환경 보호도 하고 도시도 구경을 하는 일석이조의 여행을 해보려고 합니다.
너무 예쁘다, 근데.
진짜.
아니, 유럽 같은데?
저기 그 프랑스 문화권이잖아요. 저기.
맞죠?
아, 그래요?
예.
어떻게 쓰레기 줍고 싶은데 쓰레기가 없어서. <laughs> 너무
아, 쓰레기가 없어서 속상해.
속상하네. 깨끗이 속상. 좋은 거, 좋은 건데.
좋은 건데, 좋은 건데.
예.
어?
아,
어? 떴다.
떴다.
찾았어?
조, 좋아해, 맞아.
떴나?
엄마 눈엔 보이지도 않아. 어디? 아, 거기.
아,
와, good job.
이 정도로 쓰레기는
주웠어?
줄리안 축하해.
귀해져야 되는데 사실은.
정말.
근처에 쓰레기통이 있어서 쓰레기통에 직접 버리기로 했어요. 똑똑, 아이고 잘했어요. 또 가봅시다. 가는 곳곳마다 혹시 모를 쓰레기를 위해 그래비를 들고 열심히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많아.
쓰레기를 찾았습니다요. 어디에 넣을까요?
저기 뒤에 쓰레기통 있네요.
그렇네요. 다 버리자요.
예예예.
예예예. 다 버리자. 난 어딜래?
쓰레기 다 치우고 갈 거야?
어. 그거 important잖아.
맞아. important, 중요한 일이야.
근데 이게 진짜로 어린이한테 가장 빨리 환경 교육시킬 수 있는 것 같아요.
그죠.
한번 해보면 그다음에 쓰레기 얼마나 심각한지 그리고 보람 느끼잖아요 하면서. 그래서 다음에 또 하고 싶고.
퀘벡시티를 돌아다니면 이렇게 멋진 프레스코화를 만날 수 있어요. 이건 퀘벡에서 가장 크고 화려한 프레스코화로 저기 그려진 사람들이 이제 퀘벡 역사의 위인이나 작가, 예술가들이라고 해요.
아, 그림이구나.
열두 명의 화가들이 무려 이천오백
진짠 줄 알았어요.
와,
진짜인 줄 알았어요.
만든 작품입니다.
너무 잘 그렸다.
플레이스 로얄이라는 광장이에요. 삥 둘러서 이렇게 집들이 아름답게 있습니다. 줄리안 여기 너무 예쁘지? 응. 그리고 저기는 승리의 노트르담 성당으로 이제 퀘벡에서 가장 오래된 석조교회인데요. 눈에 익다 싶으신 분들 계실 텐데 여기가 바로 영화 캐치 미 이프 유 캔에서 레오나르도 디카프리오가 붙잡힌 바로 그 장소예요.
아, 거기에요.
그래?
마지막 거기.
Come fly with me, let's fly, let's fly away. If you can use some exotic booze, there's a bar in far Bombay. Come on and
왜 이렇게 신나셨습니까?
가서 신났어. 줄리안 신났대.
아, 우!
<laughs> 줄리안이 제일 가고 싶어 했던 바로 팝콘 가게를 지금 가보도록 할게요.
아, 팝콘 가게라는 게 있구나.
여기가 바로 팝콘 가게 엄청 유명해서 관광객들이 꼭 들르는 맛집입니다.
먼저 화장실.
뭐가 되게 맛있을 것 같아, 근데.
진짜 맛있겠다, 그지?
각종 팝콘이 다 있겠다.
전문으로 하는 거면.
응, 진짜 맛있겠다.
예.
저희는 집에서 챙겨온 이 재사용 용기에 담아가지고 팝콘을 샀습니다. 맛이 어때?
좋아.
저희가 재사용 용기를 가져온 이유가 캐나다 정부가 일회용 비닐봉투랑 플라스틱 용기를 사용하는 걸 전면 중단하기로 했거든요.
이제 우리나라도 편의점에서 비닐봉지 제공이 안 되죠.
어, 네, 맞아요.
예.
판매도 안 되고.
안 되더라고.
맞아요. 예.
캐나다 사람들 같은 경우도 일반적으로 환경 보호를 하는데 굉장히 관심이 있어요. 저기가 아이들의 워너비 장소 노예 상점입니다.
크리스마스 상점이라고 기억하시면 될 것 같아요.
아, 일 년 내내 크리스마스 제품을 파나 보죠?
귀여운 게 정말 많아요. 여기서 이렇게 한눈에 내려다볼 수 있어. 정말 예쁘다. 우와.
이거 뭔데?
이거? 여기다 편지를 보내면은 산타 할아버지가 읽고 줄리안이 원하는 선물을 가, 다시 갖다 주는 거야, 크리스마스에.
저도 넣고 싶네요.
저거 뭐, 뭐 적는지 부모가 또 봐야 되잖아.
<laughs> 역시 아빠의 마음. 아, 아빠의
안 보여주고 넣어버리면 어떡해.
부모님은 왜 보죠?
싹싹 봐야 돼.
아니, 뭐, 아, 궁, 궁금하니까요.
응.
그냥
아,
응.
개인적으로.
궁금하니까. 아, 예.
달콤한 사탕. 너무 귀엽다. 그거야? 이게 왜 마음에 들어?
이쁘잖아, 이거.
이뻐?
이거 봐.
헉, 그러네. 너무 예쁘다. 여기는 목 부러지는 계단이에요. 여기 경사가 워낙 심해가지고 다치는 사람들이 많아서 이름이 붙여진 거라고 해요. 이제 어퍼타운으로 올라가 볼 건데요. 이 전기 케이블카인 퓨니큘레르를 타볼게요. 아빠 안 떨어져. 엄청 튼튼한 거야. 다 들어갈 수 있는 거야. 우와, 여기구나. 애기도 이렇게 타 있고. 오. 어때? <laughs> 무섭지? 저 밑에서 여기까지 쭉 올라온 거예요, 저희가. 여기 보이는 호텔이 바로 샤또 프롱트낙 호텔입니다. 도깨비 나온 가장 유명한 호텔이죠. 이 호텔을 보여드리는 이유가 오래된 역사를 자랑하는 것뿐만 아니라 환경 보호를 위해서 노력을 하는 친환경 호텔이거든요. 와, 줄리안 너무 멋지다.
아, 아 자꾸 나한테 뭐라고 하는 것 같은데.
전경이 정말 예뻐요.
아.
어디서 찍어도 다 그림. 이제 밥을 먹으러 퀘벡 전통 식당인 라부시라는 식당에 가볼게요.
The antipasto with the foie gras, and then to come here to try all the food. Is it like
어때요? 맛있어? 어, 이거 뭔지 토끼. 이게 그 유명한 토치에. 제가 미트파이를 메인으로 먹고 있는데 좀 짭조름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이 샐러드가 굉장히 달콤해서 그 단짠의 묘미를 즐길 수 있습니다. 이게 바로 실업자의 푸딩이에요. 그 유명한. 이게 경제 대공황 때 실업자들이 많이 생기면서 그때 사람들이 만들어 먹기 시작한 음식이라고 해요. 푸딩 어때요?
너무 맛있어요.
너무 맛있어? 이렇게 저희가 아름다운 올드 퀘벡을 한 바퀴 돌았는데요. 플로깅 한다고 열심히 했는데 주운 거는 이거밖에. <laughs> 근데 거리가 깨끗하니까 참 다행인 것 같아요. 그러면 집에서 다시 만나요. 안녕! 여기가 저희 집 외부 전경인데요. 지금 십일월이라 단풍은 다 이렇게 떨어져서 낙엽이 되었고요. 캐나다는 이제 주택에 살 경우에는 집마다 개인 쓰레기통이랑 재활용품 통이 이렇게 지급이 되는데요. 저기 갈색 같은 경우는 생분해 할 수 있는 것들이 들어가는데요. 예를 들어서 뭐 음식물 쓰레기라든지 잔디 깎고 남은 것, 낙엽 같은 거 그런 걸 넣을 수 있겠죠. 그리고 옆에 보이는 회색은 일반 우리가 생각하는 쓰레기를 넣는 통입니다. 저 멀리 보이는 파란색은 재활용품 수거통인데요. 오늘이 재활용품 수거날이라서 이렇게 도로에 나와 있습니다. 집 안으로 들어오시면 이게 바로 저희 집에서 음식 쓰레기를 비료로 만드는 통인데요. 이게 어떻게 음식 쓰레기를 비료로 변신시키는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과일 껍질이라든지 먹고 남은 음식들 최대한 잘게 잘라주세요.
애기가 말하고 있는 거죠, 지금?
아, 지금?
네.
예.
진짜 그러네.
이게 애기가 어.
말 잘하네, 이 캐나다 사람들이.
뭐 육류나 뼈를 제외한 모든 음식물들은 다 넣을 수 있어요. 자른 후에 통 안에 넣어줄게요. 음, 커피 내리고 남은 커피 찌꺼기도 다 넣어줄게요. 이게 바로 그 마법의 가루인데요.
그렇지. 저희 분해를 시키는 거죠, 쟤네들.
이 음식물 쓰레기 위에 솔솔솔솔 뿌려줍니다.
아, 저 따로 가루가 있구나 또.
이 안에 있는 미생물들이 이제 음식물들을 분해하는 거예요. 얘네들은 혐기성이기 때문에 꼭꼭 공기가 들어가지 않도록 뚜껑을 잘 닫아주는 게 아주 중요해요. 그리고 이 아이들이 비료가 되기 전에 이제 숙성이 되면서 티, 즉 차를 만들어내요. 수도꼭지 같은 게 있죠? 이걸 통해서 액체를 받을 수 있는데 그 액체를 배수구에 쏟아주면은 배수구가 뚫리고 영양분을 줄 수 있어서 식물에 뿌려주기도 하고 여러모로 다양하게 사용할 수가 있어요. 통을 채운 후에는 이 주간 방치를 해둡니다. 내용물들 꺼내서 흙 속에 잘 묻어두면 정말 마법처럼 비료로 변하는데요. 그렇게 해서 저희는 꽃을 피우거나 이제 채소를 기를 때 아주
아,
그렇죠. 이렇게
야, 너무
유용하게 쓰고요.
텃밭이 있으니까 이게
좋다 그건.
토마토
이게 이렇게 말 그대로 사이클링이 되는 거예요.
돌아가네요.
진짜 순환, 순환.
리사이클링이. 네.
저는 플로깅이란 걸 들어보기만 하고 이번에 실제로 처음 해봤는데 생각보다 굉장히 재밌었고요. 특히 줄리안 같은 경우는 한번 해보더니 어딜 갈 때마다 그 집게를 찾더라고요. 그래서 아이들에게 교육적 효과도 있었던 것 같아서
맞아요. 진짜 그런 것 같아요.
그렇죠, 그렇죠.
즐겁고 좋은 경험이었습니다.
좋은 경험이 됐네요.
네.
줄리안은 여행 어땠어?
좋았어.
제일
맞아.
네.
저도 좋았어요.
팝콘 역시 역시 제일 좋았던 건 팝콘.
지금까지 캐나다 퀘벡에서 페라리 가족이었습니다.
페라리 가족이 있습니다.
됐습니다.
안녕!